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여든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망라한다 하는 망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낱말입니다. 자, 전부 망라하자, 망라해서 뭐 어떻게 한다 이렇게 어, 하는데, 이것이 여러분이 망라한다는 것은 전부 다 포함한다는 그런 뜻이죠. 그럼 한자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자는 이렇게 씁니다. 망라, 망라. 처음 하신 분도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글자 한번 살펴볼까요? 그물망이에요. 그물망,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죠. 무슨 망, 무슨 망, 그물, 고기를 잡는 어망이라든지, 뭐, 그물을 던지는 걸 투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그물이므로 이렇게 실사를 붙이는 게 좀 맞겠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이 망이라는 것이에요. 이 망은 원래 이런 모양, 이것이 그물을 뜻하는 망이라는 글자예요. 그물 코와 그물의 테두리다. 그래서 이것이 망입니다. 그런데 여기 아래에 없다는 뜻 또는 죽는다는 뜻의 망을 붙였어요. 이것은 뭐 사람, 사람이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감추어졌다, 어떻게 감추어져서 안 보인다, 없다라는 뜻도 있고, 또 사람이 죽었다라는 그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어쨌든 이, 이것도 망이고 이것도 망입니다. 두 개를 합친 것도 물론 망이에요. 합친 것도 이렇게 합칠 때 모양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바뀌고 안에 망이 들었습니다. 자, 이것은 없다는 뜻이에요. 없을망이에요. 아, 그물망과 이렇게 죽을 망, 망할 망을 했는데 왜 없을까? 예, 역시 그물을 던지면 이렇게 덮어버립니다. 덮으면 없게 되죠. 또 그물로 뭔가 잡아버리면 뭐 잡힌 물고기라든지 이런 게 죽게 되죠. 그럼 없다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없을망입니다. 어쨌든 그물로 이렇게 뭘 던져 잡는 그물을 그물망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벌릴라는 앞 시간에 나침반 할 때 나온 글자입니다. 그래서 벌린다는 뜻이에요. 이 글자는 제가 새가 있는데 새를, 새 다리를 실로 묶었다라는 그런 얘기도 했죠. 이 유자는 사실은 명치유신, 메이지유신 또는 우리나라의 시월 유신 할 때 쓰는 유자예요. 예. 어쨌든 이것이 그물과 합쳐져서 이렇게 벌릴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순히 벌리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막 될까요? 어쨌든 이렇게 그물을 던져서, 그물을 던져서 새를 잡는다. 그러므로 이것은 새를 잡는 그물이다. 날짐승을 잡는 그물이다. 이것은 물고기를 잡는 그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망라.
자, 망라는 물고기 잡는 그물과 날짐승을 잡는 그물을 합친 말입니다. 앞에 망은 물고기, 뒤에 라는 날짐승을 잡는 새, 새 그물이에요. 그러므로 망라 한다는 것은 물고기도 잡고 새도 잡고 좌간 잡을 수 있는 건 다 잡는다. 그러므로 전부 포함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모두 다 포함해, 다, 다 들어와 망라 한다. 그런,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망은 물고기를 잡는다 그랬죠. 어망이다. 고기 잡는 것을 어망입니다. 이때는 이것은 고기 어고 이것은 앞에 삼수가 있으면 고기 잡는다는 뜻이에요. 고기 잡을 어입니다. 물고기, 물고기를 잡는다. 어망이라고 할 때는 두 글자를 다 같이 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법망, 법, 법으로 어떻게 법을 범한 사람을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을 법망이라 하죠. 좀 비유를 한 것이죠. 법망. 그리고 철도가 이렇게 깔려 있는 것도 철도망. 방송이 이렇게 전파되는 여러 가지 그런 것도 방송망, 이렇게 망을 비유해서 또 많이 쓰고 있습니다. 라자로 보게 되면 우리 이런 것 낱말이 있어요. 문전장라다 하는 것이 있어요. 여기서 작은 참새를 얘기하거든요. 문 앞에 참새 그물을 쳐놓는다는 거예요. 오고 가는 사람이 없어요. 집이 쫄딱 망하니까. 옛날에는 떵떵거렸는데 이렇게 참 대감님 돌아가시고 나니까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너무 한적하니까 새나 잡자고 새 그물을 쳐놓는다. 그런 뜻이 문전장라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라만상이라는 것도 얘기를 하죠. 여기도 라가 들어갑니다. 라는 쌈은 빽빽한 나무를 얘기하죠. 이것이 펼쳐졌다. 새 그물을 잡으려면 이렇게 쭉 펼쳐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거진 숲의 나무처럼 많이 늘어서 있다는 것을 쌈나라고 합니다. 쌈나. 이 만상이 우주 만물에 있는 모든 것이 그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삼라만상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자연물과 뭐 인공물도 있을 것이고 주로 자연물이겠죠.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있는 현상을 삼라만상이다. 삼라다. 정말 우거진 숲의 나무처럼 쫙 펼쳐져 있는 것이 이 세상의 우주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